네, 안녕하세요. 이삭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개체는 조복륜입니다. 조에서 어, 호가 한 번씩 보이기도 하는데 음, 아직은 조복륜입니다. 끝으로 복륜밥이 잘 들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어, 호무늬가 복륜호 무늬가 탔고, 어, 입장마다 그런 건 아니고 송입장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두 개체를 산채했는데 한 개체는 무너지고 한 개체만 지금 사 년째 배양하고 있습니다. 예. 오늘은 조복륜, 오늘도 힘들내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삭이었습니다.